달려가. 우리는 소방차 빨리빨리 달려가.
이쪽이야, 얘들아.
뿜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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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대포를 뿜어라. 뿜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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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멀리 뿜어라.
자! 이런, 불이 더 거세졌잖아. 지원 요청, 지원 요청!
달려라 달려라 소방차 싱싱쌩쌩 달려라. 소방 소방 소방차 달려라 달려라. 달려라 달려라 소방차 싱싱쌩쌩 달려라. 소방 소방 소방차 달려라 달려라. 불이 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. 우리는 소방차 빨리빨리 달려가. 빨간 불을 켜고서 어디든 달려가. 우리는 소방차 빨리빨리 달려가.
야, 도와줘, 얘들아!